육 개월간의 다이어트, 그 여정의 시작에는 나의 꿈이 있었다. 그리고 그 꿈은 쉽게 이뤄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훈련을 하는 매 순간 질기고 맛없는 닭가슴살을 입에 넣는 것을 꿈을 향한 희생이라 생각을 하고 나와의 싸움이다라고 되새겼다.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는 도전을 나는 시작했다. 대회를 준비하는 동안 나는 철저한 준비 그리고 끝없는 반복 속에서 지치지 않고 피로에 맞서며 무대를 서는 나의 모습만을 그리며 이미지를 그렸다. 이 또한 지나가고 이 모든 과정들이 나의 뼈와 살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몸과 마음을 단련시키는 과정이 되었다. 경기장에 도착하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많은 모든 사람들의 철저하고 완벽하게 준비된 모습에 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저들과 같이 무대에 올라 준비한 모든 것을 보여주리라 생각을 하게 되었다. 가만히 있어도 주변 선수분들의 기운들 때문에 심장은 터질 것만 같았고 마음이 조급해져만 갔다. 분명 경기장에 들어오기 전만 해도 끝나고 뭘 먹을지에 대한 행복 회로를 그리고 마냥 싱글벙글했는데 경기장에 도착한 순간 모두가 치열하게 준비한 분위기 속에 그런 생각은 새하얗게 사라졌다. 그리고 나 또한 치열하게 준비를 했었던 기억들이 떠오르며 이기고 싶다, 지기 싫다라는 생각이 머리 한켠에 자리를 잡았다. 모든 준비는 끝났고 나의 차례가 다가올수록 긴장감은 고조되고 이제 무대 위에서 나를 증명해내기만 하면 된다. 내가 준비한 것 그것만 잘 보여주고 내려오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뿐이었고 그러면 정말 후회는 전혀 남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가득했다. 무대에 올라가니 나를 비추는 강한 조명 때문에 앞은 보이지 않고 그저 내가 준비한 동작만 생각하며 무대를 이어나갔다. 그저 지금 내게 주어진 일 분은 나를 위한 시간, 나만의 시간이라 생각하고 스팟라이트를 받는데 그동안 노력했던 순간 흘렸던 땀들의 보상을 받는 기분이었고 정말 기쁘고 어떠한 표현으로도 이루어 말할 수가 없었다. 그렇게 무대를 마치고 비교심사, 즉 다른 참가자들과 맞대어 누가 더 몸이 좋은지를 판가름하는데 정말 분위기가 무거웠다. 모두가 안간힘을 쓰고 숨소리만 거칠게 들려오는데 진짜 너무 재밌고 흥분되었다. 머릿속으로는 정말 누구라도 이기고 싶다라고 간절히 외쳤었다. 첫 번째 호명, 두 번째 호명 넘어가는데 내 번호는 불리지 않고 시간은 흘렀다. 아, 이게 병풍인 건가? 말로만 병풍 병풍 들어봤지 실제로 서보니 많은 생각들이 들었고 다시 준비해서 올라가고픈 마음뿐이었다.
그렇게 경기가 끝났지만 나의 여정과 도전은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결국 밑바닥을 쳤다는 것은 올라갈 일만 남았기에 오히려 멘탈적으로 나에겐 더욱 괜찮았다. 그리고 더 높은 목표를 위해 나아갈 수 있음에 이렇게 좋은 동기부여는 얻다. 저의 진정한 도전은 여기서 끝이 아님을 증명해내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발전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성장해나가는 영상들로 많이 담아볼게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에요. 도전하지 않고 실행하지 않으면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실패도 도전한 자만이, 성공도 도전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결과이다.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